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버스입니다. 오늘도 빠르면서 간단하게 뉴스를 분석하겠습니다. 리브라 game over, 중국만 go라고 제목을 게재했어요. 페이스북이 주도하고 있는 암호화폐 리브라가 미 국회에 의해 중단이 된 상황, 중국 정부는 준비하고 있는 디지털 화폐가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전체적으로 다 설명하고자 제목을 이렇게 게재했습니다. 알람 버튼 눌러주셔야지 매일 업데이트되는 다양한 뉴스를 전달받으실 수 있어요. 그럼 또 간단하게 시작해보겠습니다. 페이스북 벌금 폭탄 가상화폐 경고, 요 영상을 통해서 페이스북이 주도하고 있는 암호화폐 리브라가 참여업체와 기술적인 완성도는 높을지 몰라도 미국 기업 페이스북이 주도한 만큼 한계 또한 명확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 간략하게 또 언급하자면 미국이 갖고 있는 기축통화 달러를 제대로 잘 사용을 해야 되는데 자국 달러를 위협을 리브라가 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로서는 용납을 할 수가 없다라는 그 포인트였죠. 그리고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예요. 만약 페이스북이 주도하고 있는 리브라가 성공을 한다면 정부가 시장을 계속 컨트롤하면서 갖고 있는 기득권이 화폐 기득권을 최악으로는 빼앗길 수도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조금 이렇게 타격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리브라가 성공을 한다면 말이에요. 결코 정부들은 용납할 수 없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대로 예측한 대로 흘러가고 있죠. 리브라에 참여했던 다양한 기업들이 또 미국의 압박 수위 강화로 이제 서서히 떠나갔고, 리브라를 주도하고 있는 페이스북도 국회에 불려갔으니까 말입니다. 기사 읽어보고 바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청문회에서 페이스북 창립자 저커버그는 현재 세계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금융권으로부터 소외되고 있다. 그러나 시스템에서 소외된 이들이 가족에게 송금하기 위해서는 높은 수수료를 내야 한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리브라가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리브라 프로젝트가 왜 필요한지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당연히 리브라가 정상적으로 굴러가면 정말 엄청난 부를 또 일굴 수도 있게 될 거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페이스북이 여기에 계속 매달리고 다른 기업들이 여기에 계속 같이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온 거니까 말이에요. 어쨌든 페이스북의 이런 명분에 의혹은 계속 쏟아졌습니다. 리브라가 가난하고 금융권에 소외된 이들을 위해 만든 결제 시스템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들에게 진정 필요한 거는 지역상점에서 무언가 살 수 있는 요런 화폐가 필요하다라는 그 내용, 그리고 저커버그에게 여태껏 소외된 이들을 위해 해온 게 하나도 없는데 지금 이 명분은 좀 아니지 않냐라는 그 지적.
마지막, 마약과 총기상 탈세자들이 리브라를 우회처로 사용할 것이다 라는 그 우려 섞인 목소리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인지 저커버그는 페이스북과 리브라 협회의 독립성에 대해서 재차 강조를 했습니다. 미국 정부와 의회에서 계속 견제를 하니까 페이스북은 리브라랑은 이렇게 나눠져 있다, 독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페이스북이 리브라를 좌지우지하지 않는다 라는 그 내용을 언급을 한 거죠. 그리고 리브라가 결제 시스템이며 화폐가 아니다 라고 계속 주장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미국 정부가 또 우려 섞인 목소리를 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청문회 전 제출했던 문서에서도 언급을 한 내용이 있는데, 미국 규제 당국이 리브라를 승인하기 이전에는 세계 어디에서도 리브라를 출시하지 않겠다라는 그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미국 정부가 인정을 안 하면 리브라는 이제 내보내지 않겠다라는 어느 정도 굴복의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이 아닌 리브라 협회 다른 참여자가 규제를 위반할 경우, 미국 정부가 원하는 이런 틀이 있는데 거기에서 벗어날 경우 페이스북은 리브라 협회를 떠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물론 리브라가 굴러가고 있는데 페이스북이 떠나서 이 리브라가 망한 그런 상황이 아닌 이상은 요 이야기는 립서비스에 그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저커버그가 모든 규제, 미국이 원하는 이런 시스템의 틀에서 준수를 하겠다라고 했지만 리브라의 위험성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막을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또 페이팔이나 마스터카드나 비자, 결제 파트너가 리브라 협회를 왜 이탈했는지에 대한 이 의견을 물어봤을 때 그 문제는 해당 기업에 직접 질문하는 게 낫다라고 이렇게 회피를 했지만 계속 재차 질문을 하니까 리브라가 위험한 프로젝트고 많은 검토가 필요했기에 이탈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리브라 위험성을 직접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리브라가 기존 통화에 이렇게 조금 균열을 낼 수 있는 위험한 프로젝트다라는 걸 저커버그가 본인 스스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저커버그는 의원들 앞에서 중국을 언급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키포인트가 되겠죠, 요게. 미국과 중국이 세계 패권을 두고 대립하고 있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오늘날 세계 주요 기술 기업 10곳 중 6곳이 중국 기업이다. 중국이 지금 디지털 화폐 영역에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 리브라를 멈추면 큰일 난다라는 그 내용이죠. 그리고 리브라의 담보가 대부분 미국 달러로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리브라가 계속 확장이 되면 미국의 금융 리더십과 민주주의의 세계로 확장을 하는 그런 장점들이 이렇게 있다라는 그 내용을 언급한 겁니다. 이 부분은 바로 뒤에 설명을 할 거예요.
1차 정리를 하자면 페이스북이 주도한 암호화폐 리브라는 미 정부가 그리고 미 국회가 초당적으로 우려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상쇄시킬 수 있는 정말 엄청난 큰 명분이 나타나지 않는 한, 예를 들어서 중국의 디지털 화폐가 성공해서 전 세계가 나눠가지고 중국이 원했던 이 디지털 화폐 기축통화를 이렇게 성공을 시켰어요. 그래서 미국도 이거를 견제해야 되는 그런 이 엄청난 명분이 나타나지 않는 한은 출시가 어렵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는 미국이 기축통화 달러를 보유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미국이 어떻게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어요? 달러를 열심히 풀어서 그 달러를 계속 다른 나라들이 가져가게 하고 거기에서 뭐 석유를 결제하든 다른 나라들과 또 교류를 하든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 계속 달러를 풀고 또 그 달러가 전 세계에 계속 사용이 되는 그 패턴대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 흐름에서 뭐 예를 들면 소외된 지역이나 아니면 미국 일부 지역에서 리브라가 발생이 돼가지고 요게 조금 떨어지고 리브라가 그거를 조금 대체하는 그 상황이 발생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게다가 미국 정부가 리브라를 완전히 인정해서 리브라가 출시됐다라면 또 어떤 상황이 발생되겠어요? 큰 틀에서 봤을 때 미 달러의 연동이 되기 때문에 리브라 그래도 좋다라고 할 수는 있는데 괜히 했다가는 정말 여러 혜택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좀 해보자 라고 해서 강행을 했는데 만약에 했다가 달러에 상처를 조금 주면 그 수습을 누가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또 발생되는 다양한 부작용, 우려를 나타낼 수밖에 없고 그냥 이럴 바에 아예 하지 말자라는 그 이야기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중국은 차근차근 중앙정부 차원에서 디지털 화폐 발행을 위해 움직입니다. 내년 상반기 아니면 하반기에 하겠습니다 라는 언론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중국이 왜 디지털 화폐를 강행하고 있는지 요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 중국 시진핑 주석이 어떻게 독려를 하고 있는지 그 내용 기사 읽어볼 거고, 그 여파가 어디로 엉뚱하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 내용까지 언급을 하겠습니다. 중국 디지털 화폐 기축통화 도전이라는 영상을 통해서 중국이 왜 디지털 화폐를 강행하고 있는지, 블록체인에 목을 맬 수밖에 없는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간략하게 이야기를 조금 다시 하자면 중국은 그동안 자국 화폐인 위안화를 기축통화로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다른 나라들의 엄청난 견제로 계속 어려움을 겪는 상황이죠. 중국 경제가 세계 경제 2위죠. 하지만 위안화 같은 경우는 여기에 걸맞는 화폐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계속 애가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반대하는 나라는 아마도 미국, 일본, 유럽연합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들은 기축통화의 혜택을 엄청나게 보고 있는 요런 나라들이니까 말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기축통화에서 파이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엔이나 달러나 유로나 나눠 먹고 있는데 갑자기 중국 위안화가 여기에 들어오겠습니다 라고 하면 파이가 더 커지는 거 아닌 이상은 이 기존에 있는 파이에 나머지 사람들이 일정 부분 이득을 줘야 되는데 주겠습니까? 최대한 안 주려고 하겠죠. 게다가 노선이 중국은 중국 자체적으로, 그리고 미국과 유럽과 일본은 이렇게 서로 보완하는 관계로 나눠져 있는데 중국한테 주겠습니까? 안 주죠. 게다가 중국한테 만약에 기축통화가 넘어가는 순간 중국은 자신만의 판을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미국, 유럽, 일본은 이거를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세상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은 기회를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디지털 화폐를 빠르게 진입해서 무주공산이나 다름없는 이 시장을 점령하고 중국의 경제력을 뒷받침해서 디지털 화폐를 통한 중국 위안화 기축통화 만들기 말이에요. 다만 이게 정말 어려울 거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쉽사리 가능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기축통화를 갖지 못한 나머지 나라들도 다 생각이 있기 때문에 도전 의사를 밝혔을 거예요. 그리고 미친 듯이 경쟁에 불이 붙어서 내가 먼저 하네, 너가 먼저 하네 라고 막 이야기가 나왔을 건데 중국 빼고 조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요렇게 추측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중국은 디지털 화폐를 이용해가지고 지금 빅브라더화를 어느 정도 완성화시켰는데 시스템의 마무리로 떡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화폐가 어디로 가고 어디로 가는지 손쉽게 파악이 중앙정부로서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까지 이야기를 했었어요. 어쨌든 중국 시진핑 주석은 자국 블록체인 산업의 혁신적 발전을 주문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읽어보면 중국의 중추권력기구인 당 정치국이 전문기술 분야의 주제를 놓고 집단학습을 하는 거는 이례적인 일이다. 이 블록체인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진핑 주석의 발언에서 특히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자주적 혁신 강조하는 대목이다. 중국의 국제적으로 블록체인과 관련한 발언권을 높이고 규정, 재정 영향력을 높여야 한다라는 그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나온 이유는 디지털 화폐를 만들기 위해서 뒷받침을 중앙정부가 다 하겠다라는 그 내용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 기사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는 거는 중국 정부가 디지털 화폐를 계속 밀어붙이겠다. 미국 리브라와 다르게 중국은 중국 나름대로 가겠다라는 시그널을 파악할 수 있게 된 거죠. 여기서 재미난 점은 엉뚱하게도 가상화폐 시장이 시진핑 주석의 이번 이야기를 통해서 요동을 쳤다라는 거예요. 이미 투자 값어치나 화폐 값어치로 가능성이 너무나도 떨어졌기 때문에 가상화폐 시장은 대중의 외면을 완벽하게 받고 있죠. 그들만의 리그로 전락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가격이 홀이냐 짝이냐 단순 투기 시장으로 전락을 했는데 요번 발언으로 엄청난 급등 40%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말 한마디에 자산 값어치가 상승하고 떨어진다. 이 얼마나 불안한 자산인지 우리가 또 파악할 수 있는 장면이기도 했어요. 이번 사태를 통해서 일반 대중은 아, 비트코인은 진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데 예측도 안 되고 투자 값어치로는 정말 답이 없겠구나 라는 거를 파악했기 때문에 그들만의 리그로 더욱더 가속화가 될 수밖에 없는 이야기가 또 돼버렸습니다. 리브라 game over 중국만 go라는 영상을 통해서 리브라가 이제 game over를 당했다라는 장면을 다시 한번 우리가 파악할 수 있었고요. 왜 미국이 이거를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도 말씀을 드렸고, 중국은 디지털 화폐를 계속 밀어붙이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이유, 요것도 왜 그런지 말씀을 드렸고, 앞으로도 밀어붙이겠다라는 시그널을 어디에서 파악을 했는지 말씀을 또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 내용 괜찮다라고 생각드시면 다들 아시죠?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웬만해서는 매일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알람 버튼 눌러주셔야지 정보가 전달이 됩니다. 감사합니다.